저거 챙겨.
콜라 먹냐 씨발.
그리고 나 보내줘.
아 그거 가져와도 돼? 야 얘들아.
저 태양이 다 먹잖아.
먹방의 달인 정태양. 먹방의 신입니다. 골프 골프 이세.
자기 이제 여기서 먹으러.
물 이시나 이거 있잖아.
야 여기 콜라 있잖아. 장인.
정신 새끼야 왜 안 먹고 남의 거 훔쳐.
아 귀엽다.
야 돼지. 안 먹으면 안 돼. 나 나는
아니야 아니야 혼자 다 먹으라 해. 지 별로 안 먹었대. 이제 시작이래.
맞아, 얘 우리 우리 거 구워주기만 했어.
내 거 먹고 있어.
야 이거 이거 부어 이거 부어.
동원아, 오늘 교훈을 얻었어.
야야야야.
빡치지 말자.
야, 고기 다 구워.
그만.
아 뻥치지 마 이제 시작이래.
멍치지 마 이제 시작이야. 야 찍기 좀 마. 찍기 마 일단. 야 찍기 좀 마.
아 그만 올려.
아니야 찍기 먹어야 돼.
고기 먹어. 얘들아 이거 먹어라.
오. 거의 노래랑
이거 이거 뭐야 이거?
얘들아.
고기판까지 다 나오고.
아 그만 올려.
뭐냐?
아.
야 이거 나 아니야 이거 나 5천 원이야.
와 이거 뭐야?
맞아. 이거 나 고기 다 타.
난 눈에 띄네.
태영아 진짜 고기 다 타.
양아, 네 사랑에 팔 수는 없지. 빨리 먹어.
일단 그러면은 탄 거는 올려놓고 지금 구울 거는 구워놔.
먹는 거 벌써 존나 잘 먹어. 골프 이게 진짜.